당신과 함께 성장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사월 사 주차에 청약에 예정되어 있는 공모주 중에서 놓쳐서는 안되는 공모주가 무엇일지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사 주차 청약 캘린더입니다. 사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은 디앤디파마텍 청약, 이십삼에서 이십사는 민테크, 이십사에서 이십오는 코칩, 이십오에서 이십육은 HD현대마린솔루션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겹치고 요렇게 겹치고 요렇게 겹치고 많이 겹치네요. 이 청약 일정은 언제든지 변경이 될 수가 있고요. 변경이 되는 경우에는 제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종목 리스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디앤디 파마텍은 신약 바이오 업체, 민테크는 이차전지 검사 및 진단 장비 업체, 코칩은 울트라 커패시티라는 초소형 이차전지 제조업체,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은 조선 해양 관련 종합 솔루션 업체입니다. 청약 증권사는 다음과 같고요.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으로 이만 육천 원, 팔천오백 원, 만 사천 원, 팔만 삼천사백 원 되겠습니다. 참고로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은 코스닥 상장이 아니라 유가증권시장, 즉 코스피 상장하는 기업입니다. 업종을 살펴보겠습니다. 디앤디 파마텍은 만성 질환 치료제 개발 전문 기업인데요. 경구형 비만 치료제를 중심으로 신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경구형 비만 치료제의 글로벌 라이선스 아웃 파트너사인 메세라하고 지난해 사월 선급금 천만 달러, 전체 계약 규모는 한화 기준으로 오천오백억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삼 분기 임상 일상을 시작될 것으로 회사 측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아직 시작 안 했다는 거죠. 민테크는 이차 전지의 성능 및 안전성을 진단하는 솔루션과 제품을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술력을 인정을 받아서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지에스에너지가 전략적 투자자로 참여를 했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기술 투자 같은 벤처캐피탈 투자 유치에도 성공한 바가 있습니다. 코칩은 초소형 이차전지 울트라 커패시티 제조 전문 기업인데요. 카본계랑 리튬계 이차전지 제조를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팔십 퍼센트를 해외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이고요. 이천육 년에는 세계 일류 상품 제조 기업으로 선정이 됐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글로벌 강소 기업으로 지정된 바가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은 선박의 애프터마켓 서비스를 제공하는 조선 해양산업 분야 종합 솔루션 기업인데요. 최근에는 기존 선박 에이엠 사업뿐만이 아니라 친환경 개조, 디지털 솔루션 등으로 사업 영역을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출범 이후로 연평균 삼십오 퍼센트라는 높은 매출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매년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했고 지난해에도 십사 점 일 퍼센트라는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은 이차전지 업종인 코칩하고 민테크 요거 둘 다 좋습니다. 물론 각각 울트라 커패시티하고 검사장비 업체로 이차전지 업종 중에서 아주 핫한 분야는 아니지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도 조선해양 사업으로 업종은 나쁘지가 않고요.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경구형 비만 치료제가 이제 임상 일상 시작 예상이긴 하지만 최근 크게 주가가 상승한 비만 치료제 업체인 일라이릴리나 노보노디스크 덕분에 충분히 관심은 가질만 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업종으로는 코칩이랑 민테크 비슷하고 그 다음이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다음이 디앤디파마텍 순으로 생각이 됩니다. 공모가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모가에서는 피알이 중요한데요. 이 피알은 낮을수록 좋습니다. 디앤디파마텍은 특례 상장이고요. 할인율 적용 피알이 십육 점 팔이 배였습니다. 최근에 상장한 신약 바이오 업체인 샤페론, 파로스아이 바이오, 와이바이오로직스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세 개 전부 다 특례 상장이고요. 확정 공모가 기준 피알이 구 점 팔 배, 십삼 점 팔구 배, 십사 점 오사 배였고 상장의 시초가는 플러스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플러스 백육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십육 점 팔이 배 보면은 요거보다는 조금 비싼 편이죠. 따라서 디앤디 파마텍의 공모가는 약간 비싸다고 판단이 돼서 약간 나쁨으로 평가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디앤디 파마텍처럼 특례 상장하는 경우에는 고평가 가능성 역시 염두에 두어야겠습니다. 민테크는 특례 상장이고요. 할인율 적용 피알이 이십삼 점 구칠 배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최근에 상장한 이차전지 관련 장비 업체인 케이엔에스, 메가터치, 필에너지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세 개 전부 다 특례 상장 아니고요. 확정 공모가 기준 피알이 이십 점 공구 배, 이십구 점 육이 배, 십칠 점 팔삼 배였습니다. 상장 시초가는 플러스 이백육십일 퍼센트, 플러스 사십오 퍼센트, 플러스 이백구 퍼센트, 상장 시초가가 상당히 좋죠. 이십삼 점 구칠 배면은 한 요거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따라서 민테크의 공모가는 무난해 보여서 보통으로 평가를 하겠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기술특례 상장이기 때문에 고평가 가능성 염두에 두어야겠습니다. 코칩은 특례 상장 아닌데 요거는 피알이 아니라 이브이 에비타란 걸로 평가를 했습니다. 아무튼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할인율 적용 이브이 에비타가 이십 점 사칠 배였습니다. 최근에 상장한 유사업체인 엘에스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특례 상장 아니고요. 십팔 점 오삼 배, 상장 시초가는 플러스 이백삼십이 퍼센트, 요것도 상당히 좋죠. 이십 점 사칠 배면은 요거보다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그래도 워낙에 상장의 시초가가 좋았기 때문에 저는 약간 좋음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HD현대마린솔루션은 특례 상장 아니고요. 할인율 적용 피이알이 이십사 점 칠육 배입니다. 최근에 상장한 조선업 관련 회사가 현대힘스가 있긴 하지만 현대힘스는 피이알이 아니라 피비알이란 걸로 공모가를 산정하다 보니까 비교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하지만 현대힘스는 상장일에 따따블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십사 점 칠육 배면은 싸지는 않은 것 같은데 요새는 이런 게 중요하지는 않은 공모주 시장이죠. 일단은 물음표로 평가를 하겠습니다. 코스피 상장이고 대형 공모주인 HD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가 싼지 비싼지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판단이 됩니다. 공모가보다는 공모주 자체에 대한 흐름이 중요합니다. 요새는 요 공모주 흐름이 아주 좋은 시기죠. 그 외에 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코칩, 민테크, 디앤디파마텍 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디앤디파마텍하고 민테크는 기술 특례 상장인 점 감안하시길 바랍니다. 공모 규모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모 규모는 클수록 배정 금액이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디앤디파마텍, 민테크, 코칩은 각각 이백팔십육억, 이백오십오억, 이백십억으로 코스닥 소형주이지만 HD현대마린솔루션은 칠천사백이십삼억 엄청 많죠? 코스피 상장하는 대형 공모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주 매출 비율입니다. 구주 매출이 있다는 것은 공모 금액이 회사가 아니라 기존 주주, 즉 구주에게 돌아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공모주로서는 마이너스 요인입니다. 세 종목은 구주 매출이 없지만 HD현대마린솔루션은 구주 매출이 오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다만 코스피 대형주 상장 같은 경우에는 이 구주 매출은 크게 영향은 없다고 봐야겠습니다. 특이사항입니다. 특이사항에는 특례상장, 코넥스 이전상장, 환매 청구권 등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례상장, 코넥스 이전상장은 마이너스 요인이고요. 환매 청구권은 플러스 요인 되겠습니다. 디앤디파마텍하고 민테크는 기술 특례 상장이고요. 그리고 디앤디파마텍은 삼 개월짜리 환매 청구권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상장에 유통하는 금액입니다. 이 데이터는 기관수의 직전 기준이고요. 유통하는 물량은 적을수록 상장일 수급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이후 코스닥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이 백구십오억 십이 퍼센트, 총 유통하는 금액은 사백육십억 이십팔 퍼센트였습니다. HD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총 유통하는 금액이 오천구백삼십팔억으로 넘사벽 수준으로 엄청 많죠. 하지만 이건 코스피 대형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은 없네요. 하지만 제 평가는 나쁨 되겠습니다. 코칩 같은 경우에는 삼백오억으로 확약이 좀 걸려준다면은 총 유통하는 금액이 이백억대 수준이 될 수가 있고요. 이백억대면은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은 물량 되겠습니다. 따라서 제 평가는 약간 좋음 되겠고요. 이에 반해서 민테크는 삼백칠십육억, 오백구십삼억 둘 다 평균보다 꽤 많은 편이죠. 따라서 제 평가는 약간 나쁨. 디앤디파마텍은 더 많습니다. 사백사십육억, 칠백이십칠억. 따라서 나쁨으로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청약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청약 금액에서는 환불일을 봐야 되는데요. 이 환불일은 길수록 대출이자 부담이 큽니다. 디앤디파마텍하고 민테크는 환불일이 이 일이지만 코칩하고 현대마린솔루션은 사 일로 길기 때문에 대출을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대출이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최소 청약 주식수는 삼십 주, 열 주, 이십 주, 열 주로 최소 청약만 하기 위한 금액, 즉 균등만 청약하기 위한 금액이 각각 삼십구만 원, 사만 이천오백 원, 십사만 원, 사십일만 칠천 원 되겠습니다. 증권사 살펴보겠습니다. 증권사에서 청약한도, 요거는 증권사별 기본 기준입니다. 요 네 종목에 청약하기 위해서는 한국투자증권, 케이비증권, 신한투자, 하나증권, 대신증권, 삼성증권 요렇게 계좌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한국투자증권이 있으면은 디앤디파마텍이랑 코칩 청약 가능하고요. 케이비증권이 있다면 민테크랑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청약 한도 정리해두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청약 수수료는 케이비증권만 천오백 원, 나머지는 이천 원, 그리고 모든 증권사가 비대면 계좌 개설에 한해서 청약일에 계산한 계좌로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요렇게 다섯 개의 증권사의 청약이 가능한데 일반 청약자 배정분이 케이비증권의 오십삼 점 칠 퍼센트 가장 많고요. 신한투자증권, 하나증권의 십팔 점 오 퍼센트, 대신하고 삼성증권의 사 점 육 퍼센트가 각각 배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케이비증권이 가장 유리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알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이렇게 다섯 증권사 계좌 일단 전부 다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증권사 계좌 개설은 공모주 투자의 기본입니다. 귀찮으시더라도 혹은 당장 청약할 종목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더라도 미리미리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월 사 주차에는 디앤디파마텍, 민테크, 코칩, 에이치디 현대솔루션 네 종목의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공모 규모가 커야지 먹을 게 많기 때문에 당연히 코스피 대형주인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이 최고 관심 공모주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올 일월에 상장한 선박 기자재 업체인 현대힘스가 상장일에 따따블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큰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물론 코스피 상장하는 대형 공모주답게 유통하는 물량이 어마무시하긴 하지만 대형 공모주에서는 유통하는 물량보다는 시장의 기대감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증권사 다섯 곳의 계좌 모두 만들어 두고 기다려야 하는 종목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차전지 관련 업종인 코칩하고 민테크 좋아 보입니다. 공모주 시장에서 이차전지는 거의 불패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둘 중에서는 코칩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코칩이 공모가도 좀 더 괜찮아 보이고요. 민테크와는 달리 기술특례 상장도 아니죠. 여기에다가 유통하는 물량도 삼백억 정도로 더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민테크보다는 우선순위를 두고 싶습니다. 공모 규모가 이백십억으로 소형주라는 것 외에는 흠잡을 곳이 없는 공모주 되겠습니다. 물론 민테크도 나쁘진 않습니다. 기술특례 상장이긴 하지만 공모가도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산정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유통하는 물량이 육백억 정도로 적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아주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중요 체크해둘 만한 공모주로 보입니다. 디앤디파마텍은 기술특례 상장하는 전형적인 신약 바이오 회사로 공모주로는 인기가 가장 없는 업종인 데다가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 총 유통하는 물량 둘 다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상장일 수급 측면에서 불리하다고 해야겠습니다. 다만 개발 중인 신약이 비만 치료제라는 점 때문에 이슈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노보노디스크, 일라이릴리 같은 해외 비만 치료제 업체가 엄청난 주가 폭등을 보여주었죠. 여기에다가 가장 최근에 상장한 신약 바이오 업체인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상장일에 플러스 백육십일 퍼센트라는 아주 좋은 수익을 안겨주었기 때문에 일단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겠습니다. 또한 디앤디파마텍은 공모가의 구십 퍼센트를 보장해주는 환매청구권이 삼 개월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환매청구권이라는 안전장치 하나가 있다는 것은 공모주로서는 분명한 장점이죠. 종합해서 볼 때 저는 HD현대마린솔루션, 코칩, 민테크, 디앤디파마텍 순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종목 모두 기본적으로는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쉬운 거는 청약이 각각 겹친다는 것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한 달 정도 조용했던 청약 휴식기를 지나서 이제 다시 달려볼 수 있겠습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공모주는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꼭 확인한 다음에 청약돼야 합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